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발이 되어주는 신속하고 편리한 대중교통. 더욱 정밀하고 더욱 안전한 무인 열차 운행이 시작됩니다. 2016년 무인 시스템으로 건설된 인천도시철도 2호선은 27개 역, 29.1km를 달리며 일일 약 16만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1980년대부터 개발이 시작된 무인운행 열차는 안전성은 물론 경제성, 효율성이 입증되었고 기술 발전과 함께 현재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최초 완전 무인운전을 시행한 파리 14호선을 시작으로 전 세계 약 160여 개 노선이 무인으로 운행 중입니다. 국내에서도 부산 김해 경전철, 부산 4호선, 용인 경전철, 우이 신설 경전철, 의정부 경전철이 무인 운행 중이며 이제 인천 2호선도 완전 무인 운행을 시작하려 합니다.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열차도 자동화 단계에 따른 무인운행 국제 기술 기준이 있습니다. 기관사가 열차 운행 개시, 열차 속도 제어, 출입문 제어, 고장 장애 조치 등 모든 기능을 수동으로 제어하는 GOA1 단계부터 시스템이 무인으로 제어할 수 있는 GOA4 단계가 있습니다. 인천 2호선은 열차 운전부터 응급 상황 관리까지 모든 기능에서 원격 제어가 가능한 GOA4 단계에 해당합니다. 무인 운행은 여러 시스템을 기반으로 이루어지는데 CBTC라는 무선통신 열차 제어 시스템을 통해 열차의 위치 등을 관제에서 파악하고 TCMS라는 열차 제어 감시 장치를 통해 객실 온도 등 차량 상황을 관제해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타임아웃 시에도 정보 송출이 가능한 고장 정보 감시반이 있어 열차의 출입문 개방 상태 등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관제의 원격 대응이 가능합니다.
무인 시스템으로 건설되어 운행해온 인천 2호선은 완전 무인 운행을 위해 전국 도시철도 기관 중 유일하게 진단 연구를 실시하였습니다. 1년간의 검증 과정을 거쳐 UITP 국제기준에 맞는 시스템을 갖추었음을 확인받고 전문가들로부터 무인 운행에 대한 안전성을 검증받았습니다.
인천교통공사는 더욱 안전한 인천 2호선의 무인운행을 위해 선로 출입문 안전 폐로를 구성하고 CCTV를 추가 설치하는 등 차량을 비롯한 전기, 신호, 통신, 토목, 기계 각 분야별로 기술력을 총동원하여 개선 사업을 시행해 왔습니다. 따라서 무인운행 열차를 이용하실 때 관제에서 다양한 원격 조치가 가능하므로 안심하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무인운행 열차 인천 2호선, 고객 안전이 최우선. 열차 지연 상황 발생 시 승강장 정차 시간이 자동으로 단축되어 지연 시간이 회복되므로 안내방송에 따라 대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신호 이상으로 잠시 정차하였습니다. 승객 여러분들은 침착하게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2호선 전역사에 철도 차량 운전면허를 소지한 안전요원이 배치되어 비상상황 발생 시 즉시 출동, 장애조치, 고객 안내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열차가 운행 중 멈췄을 때 짧은 시간 내에 종합관제실에서 원격 제어로 시스템이 정상화될 수 있으니 침착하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가 멈췄을 때 고객 여러분의 단독 행동은 지연 시간을 증가시키고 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할 수 있으니 안내 방송을 경청하시고 안내에 따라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발생 시 소화기를 이용해 초기 진압이 가능합니다. 또한 차량의 화재 감지기를 통해 관제실에서 실시간으로 파악이 가능합니다. 열차가 다음 역에 정차하면 개방된 PSD를 통해 대피할 수 있습니다. 열차 운행이 어려운 경우 안전요원이 즉시 출동하므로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습니다. 비상상황 발생 시 직원의 안내에 따라 행동해 주시고 비상 인터폰, 비상 사다리 등 객실 내 시설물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독 행위는 더 위험한 상황을 초래합니다. 안내방송에 귀 기울여 주시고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편 사항이 발생하면 객실 내 비치된 인터폰 또는 대표 번호를 통해 말씀해 주시면 신속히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대에 발맞춰 더욱 발전하고 진화하는 무인운행열차. 고객의 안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인천 2호선. 고객 여러분의 지속적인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고객의 행복을 위해 인천교통공사는 오늘도 달립니다.